안녕하십니까. 한동대 길원평 석좌교수입니다. 지난 6월 25일 용산 대통령실 앞에서 삭발하였습니다. 삭발한 이유는 여성가족부를 성평등 가족부로 바꾸는 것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중요한 문제이지만 막는 것이 쉽지 않다고 판단될 때 저는 삭발합니다. 이번에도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 막는 것이 쉽지 않다고 판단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최선을 다하면 결국 막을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습니다. 정치인들은 국민이 계속 반대하면 그 요구를 들어줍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계속 성평등 가족부를 반대하면 결국 우리의 뜻대로 이루어집니다. 이 싸움은 논리의 싸움이 아니라 헌신의 싸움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30년 전 미국에 여러 개의 동성애 단체가 있었는데 그중 한 개의 단체에 직원이 39명이고 1년 예산이 600만 달러이었습니다. 이 말은 돈 있는 동성애자들은 돈을 내고 어떤 동성애자들은 동성애 합법화를 위해서 자기 일생을 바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의 동성애 합법화는 저절로 된 것이 아니라 동성애자들의 노력에 의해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도 동성애 합법화를 막으려면 그만큼 헌신해야 됩니다. 돈이 있는 사람은 돈을 내고 시간이 있는 사람은 시간을 바쳐야 합니다. 다음 주 토요일 7월 12일 오후 3시에 남대문에서 시청역 8번 출구까지의 도로에서 성평등 가족부 반대 국민대회를 개최합니다. 대한민국의 윤리도덕과 다음 세대를 지키기 위하여 7월 12일 오후 3시에 시청역 8번 출구로 나오시기를 간곡히 호소합니다. 감사합니다.